16강 상대는 과연 누구? 대한민국 대 말레이시아. tvN SPORTS.
안녕하세요. 오늘의 아시안컵 연상은입니다. 어제부터 조별리그 최종전이 시작됐습니다. 조별리그 최종전은 동시간대에 열리기 때문에 경기를 치르는 팀의 팬들은 실시간 스코어를 확인하며 천당과 지옥을 오갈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도 결과에 따라 울고 웃는 팀이 생겼습니다. 중국은 사상 첫 3경기 무득점이라는 최악의 기록을 썼고 디펜딩 챔피언이자 개최국인 카타르는 파죽의 3연승을 올리며 조 1위로 16강에 올랐습니다. 두 팀 경기 주요 장면 함께 보시죠.
카타르의 프리킥입니다. 타렉 마샬이 올려줬는데요.
야, 네.
헤더!
점프 타이밍을 조금 더 일찍 가져가면서 상당히 높은 타점에서 헤더를 한번 성공시켰던 카타르예요.
그렇습니다. 왈렌키 선수 쪽으로 이어졌는데 조금 앞서 있었네요.
네, 맞습니다. 반면에 중국은 이제 조금 더 빠르게 빠르게 경기를, 그렇죠.
네, 린양밍이 장위닝 쪽으로, 장위닝 꺾어줍니다.
자, 왔어요.
슛!
야, 지금 좋은 공격이었거든요.
빗나갔어요.
마지막에는 웨이스하우 선수의 슈팅이었습니다.
예, 중국이 오늘 경기 처음으로 날카로운 공격을 한 차례 보여줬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cutback을 인사이드로 가져간 것 치고는 슈팅이 아예 빗나갔어요.
네,
결정력이 좀 아쉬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최대한 정확도를 높게 때리기 위해서 인사이드로 저거를 아주 좋은 cutback이었거든요.
예, 짧게 짧게 연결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일어났어요.
접촉이 있었습니다만 예, 다시 일어났어요. 라인을 빠르게 끌어올리고 있는 카타르입니다. 오른쪽으로 연결, 슛!
자, 이거 슈팅까지. 그래도 좋은 태클로 상대 슈팅을 가로막았습니다.
막혔습니다. 네, 오른쪽에서 류빈빈이 올라왔습니다. 류빈빈 안쪽으로 넣어주는데요. 가슴으로 연결됐는데요.
자, 막았어요.
와, 알시메 골키퍼입니다.
슈팅 자체가 빗맞았기 때문에 저쪽으로 간 거거든요.
네,
정확하게 패스를 위한 볼은 아니었습니다. 운도 한 차례 따졌는데 그 운을 득점으로 바꿔주지 못하네요.
그렇습니다. 그대로 띄워줍니다.
자, 이거 왔어요. 네. 이번에는 좋은 크로스였죠. 그리고 착지를 하면서 등 쪽에 상당한 충격을 입었어요.
예, 바삼 선수가 쓰러져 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중국의 크로스들 중에 가장 좋은 볼이 아니었나 싶어요.
예,
그리고 뒤에서 정면으로 충돌을 하면서 등 쪽에 조금 충격을 입었습니다.
예.
자, 네.
왼발인데요.
주변에 있는 동료와 아주 가깝게 서 있으면서 그 특유의 스윙을 부드럽게 가져가는데 좀 실패했어요.
네,
짝 머뭇머뭇거리면서 전체적인 몸의 밸런스를 잘 유지하는데 좀 여의치 않았습니다. 여기서 한번 멈칫하면서 때렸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칼리드 마지드 선수의 슛이었습니다.
네.
코너킥 띄워주는데요. 헤더 장위닝이었습니다.
네. 장위닝 선수 뒤쪽으로 살짝 물러나면서 헤더를 가져갔기 때문에 아주 큰 파워를 볼 뒤에 실을 수는 없었고요.
네, 류양 페이스아운데요.
저 이거 야!
슛! 흘러나갔어요.
장위링의 발을 통과해서 지나쳐버립니다.
예.
자, 이거 아직도 살아있어요. 이거 뭐죠?
크로스 헤더 위쪽으로.
결정적인 찬스 또 한 번 뜹니다.
아, 오늘 결정적인 찬스는 전반전에 꽤 많이 나왔거든요.
맞습니다.
야, 이게 이렇게 또 벗어나네요.
굉장히 좋은 찬스들을 모두 낭비하고 있는 중국입니다.
네.
여기에서도 앞쪽으로 잘라 들어오는 타이밍 자체는 저는 정말 완벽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헤드가 속절없이 뜨고 맙니다.
그렇죠. 자, 그대로 이어갑니다. 칼리드 마지드.
자, 때려봐요.
원거리에서 슛!
네.
빗나갔습니다.
호쾌한 중거리 슈팅.
예. 살짝 벗어났습니다. 자, 올려줬습니다.
자, 좋은 킥이에요. 네.
자카리아 펀치.
아, 지금은 괜찮은 킥이었어요.
네.
네. 하지만 워낙 밀집 지역이기 때문에 골키퍼가 또 공중에서 타격을 좀 받았고요.
살라 자카리아 골키퍼가 충격이 있는 것 같은데요.
자카리아 골키퍼의 이 아파하는 목소리가 여기까지 들릴 정도거든요.
아, 머리끼리 부딪혔네요.
통증이 상당할 것 같습니다.
네.
골키퍼가 부상 이후에 골키퍼로 체인지가 한 장 됐기 때문에 교체 카드에 이제 한 장 더 여유 있게 운영을 할 수 있게 된 카타르고요.
네.
그리고 그런 틈새를 틈타서 카타르의 에이스가 피치를 밟았습니다.
네.
오른쪽에서는 왼발 키커로 상당히 가까운데 떨어뜨려주는 정적인 움직임이었고요.
예.
아, 이거 약속된 플레이예요.
그렇죠.
자,
알하이도스 골!
알하이도스!
원더골! 원더골!
알하이도스!
아피프가 만들어주고 알하이도스가 엄청난 골을 완성시켰습니다.
야!
1대0 앞서가는 카타르입니다.
의도적으로 툭 찍어주면서 후방에 머물고 있던 알하이도스에게 발리를 때리기 아주 좋은 볼을 띄워줬고 원더골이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아, 이번 대회에서 가장 멋진 골이었습니다.
아, 네.
조금 전에 들어왔던 이 카타르 대표팀의 에이스 두 명의 합작품.
로페즈 감독이 또 신경 써서 저런 전술, 부분 전술 만들었을 거 아닙니까? 그게 현실에서 득점으로 이어지는 것을 봤을 때 이만한 카타르시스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예. 와, 들어오자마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나요? 확실히 다르긴 다르네요.
다르긴 다릅니다. 자, 아피프, 아피프, 그리고 오!
그렇습니다. 아피프 쪽인데요. 아크람 아피프, 아피프 넘어집니다. 장광타의 태클이 있었는데요.
뒤에서 네, 결정적인 태클, 페널티킥은 아닙니다.
예. 라인을 벗어나지 않았나요? 오, 슈팅!
자, 입이 나갔어요.
아, 예, 나갔네요.
나갔어요.
나갔다는 판정이 조금 늦은 것 같은데요. 나갔네요.
자, 또 어떻게 되죠?
높게 띄워줬고요. 지금 골문이 비어있어요.
어떻게 되죠?
헤더!
아하, 장위닝의 마지막 슈팅 제대로 임팩트를 하지 못했어요.
장웨이링! 예. 아, 굴절이 됐군요.
네.
펀칭한 공이 이 장성명 선수 머리에 맞고 굴절됐습니다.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A조 최종전에서 카타르가 중국 상대로 1대0 승리를 가져가면서 조 1위 3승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후반 21분에 터진 알 하이도스의 환상적인 발리슛으로 카타르가 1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카타르는 조별리그 3전 전승을 거두며 디펜딩 챔피언의 위엄을 보여줬습니다. 주전 멤버를 뺀 카타르의 총력전을 펼친 중국은 한 골도 넣지 못하며 패배했습니다. 중국은 조별리그 3경기 연속 골을 넣지 못하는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줬고 48년 만에 조별리그 무승이라는 흑역사를 남기게 됐습니다. 김민구 위원은 이 경기 중국 사상 첫 0골 탈락 임박이라고 한 줄평을 했습니다. 아시안컵에 첫 출전한 타지키스탄은 추가 시간에 역전골을 성공시키며 레바논을 꺾고 16강에 진출했습니다. 아시안컵에 역사상 처음 출전해 첫 골을 넣고 또 처음으로 16강에 진출한 타지키스탄은 이번 대회 최대 이변을 연출하며 승리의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타지키스탄과 레바논의 경기 함께 보시죠.
아크스 골목은 확실히 걷어내지 못했습니다. 자, 뒤로 내줍니다. 스네이시 다시 거쳐서 앞쪽 슈팅 골키퍼 맞고 세컨 볼 걷어냈습니다.
오!
강력한 슈팅이 있었는데요. 아티모프 골키퍼가 일단 잘 막아냈습니다.
골키퍼의 활동 반경을 좀 줄이기 위해서인데요. 자.
네, 머리에 맞고 가운데 쪽 헤더!
오! 이야, 살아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직접 갑니다.
오!
하산 마툭 선수였는데요. 야티모프 골키퍼가 가슴으로 막아냈습니다.
네. 지금 상황은 이제 레바논의 이 전략이 적중을 했어요.
네, 아직까지 득점을 올리지 못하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거죠.
예.
네. 여기까지 도달하는 패스가 좀 정확했어야 되는데.
마타라 골키퍼가 좀 나와 있어요.
오!
길게! 머리로 막아냈습니다.
지금은 크로스바 맞은 것 같은데요.
네. 마바트 쇼에프 선수의 이 시도도 굉장히 좋았어요.
네.
골키퍼가 나와 있는 걸 보고 빠르게 연결을 했죠. 잡자마자 그리고 그대로 쐈습니다.
자, 와, 골대 맞았어요.
예.
네.
결국 이제 저런 부분이 이제 세밀함에서 결정이 나는데요. 하산 마툭 잘 남겨놨어요.
그렇죠. 자,
앞쪽에 열려 있습니다. 더 들어가서 오른발!
자라디!
수비 걸어냈습니다. 바셀 자라니 선수의 슈팅.
네, 마투크 선수 쪽으로 볼이 들어왔을 때 글쎄요, 앞으로 잡아놓고 마투크 선수가 좀 직접 해결하는 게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은 좀 있네요.
네. 빠르게 붙여줬죠. 몸싸움 이겨내면서 안쪽 들어왔어.
자, 도망갔고 잘릴로프!
꺾어주고 왼발 골키퍼.
아하! 이야, 잘릴로프 선수가 이제 cutback을 바로 슈팅으로 시도를 했는데요.
네.
아,
오프사이드 판정을 받을 것 같죠?
네.
자, 일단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박스 안쪽 직접 갑니다.
네. 우와! 마마트 쇼에프!
들어갔어요. 1대0 앞서가는 타지키스탄.
아, 여기에서는 이제 네, 컴퓨터가 한번 그거 봐야겠고요.
그렇네요. 네, 네모를 그렸어요.
아하.
오프사이드입니다. 발이 조금 앞에 있었다는 판단이군요.
아, 역사적인 순간이 취소가 됐네요.
그렇네요. 왼쪽 측면으로 전달이 잘 됐습니다. 짧게 찔러주면서 박스 바깥쪽에 직접 슈팅! 골!
우와! 바셀 자라디!
사라이 선수의 원더골이에요. 레바논!
이야, 지금 먼 거리에서 오른발 감아차기로 바셀 자라디 선수가 정말 멋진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네요.
정말 아름다운 궤적이죠.
흔히 말해서 정말 그 수준 높은 슈팅이었네요. 예.
네, 선수들끼리 이야기는 이제 옆그물은 못 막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예.
네, 옆그물은 못 막습니다.
이렇게 되면 타지키스탄 두 골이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네,
한 골로도 안 됩니다. 여기서는 또 반칙이 지적됐군요. 경고가 나왔습니다. 카심 엘제인 선수가 옐로우 카드를 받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플레이였습니다.
그렇죠.
하심 엘제인 선수의 그 발바닥을 들이밀었던 상황이, 오, 네,
네. 보러 갑니다. 어제 경기여서 키르기스탄과 사우디아라비아와의 경기에서도 이런 상황에서 레드카드를 빼들었었거든요.
지금은 네,
딱 이 상황이랑 좀 비슷해요. 예.
자, 밑에 바지주머니에서 꺼내면 이제 빨간색 카드가 나올 텐데,
예. 예, 뒷주머니로 갔어요. 레드카드예요. 직접 퇴장입니다.
하심 엘제인 선수가 레드카드로 퇴장을 당했습니다.
네. 자, 안쪽 좋아요.
자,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기회입니다. 슈팅! 골!
들어왔어요! 찰릴로프! 아, 이제 팔은 오프사이드 적용이 안 되거든요.
예. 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마바트 쇼에프의 팔은 좀 먼저 들어가 있었던 것처럼 보여지는데,
네. 네, 다시 오프사이드 판정이에요.
아,
또다시 골이 취소가 됐습니다.
야, 두 골이 취소가 됩니다.
계속해서 리드를 하는 쪽은 레바논입니다.
아, 이번에도 축구화가, 에, 무릎도 좀 먼저 들어가 있었고요.
예. 네, 머리도 좀 들어가 있었네요. 가슴으로 세워놓고 다시 한번 접습니다.
아, 자,
걸려 넘어졌어요. 수비를 하는 과정에서 카미스 선수의 반칙인데요. 발이 좀 깊숙하게 들어왔습니다. 프리킥 왼발!
우와!
들어갔어요!
우마르바에프!
1대1 동점이 됐습니다.
이번엔 진짜입니다.
그렇네요.
이야, 이번엔 정말 정말 진짜입니다.
와, 우마르바예프 선수의 멋진 프리킥 골이네요. 1대1 동점.
이야, 정말 숨죽이고 있었는데 벽만 가볍게 넘겨서 골문 구석을 정확히 노렸던, 야, 정말 멋졌던 프리킥이었고요.
네. 필드 플레이 상황에서 뭔가 공격이 원활하게 풀리지 않는다면 이런 세트피스 상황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분명히 있었거든요.
네.
추가 시간은 16분이 주어졌습니다. 이러면 이제 연장 전반이 주어진 거죠. 예.
네.
근데 그도 그럴 것이 너무나 많이 중단이 됐거든요.
네, 26분이 이제 어떤 팀에게 조금 더 좋게 작용할지.
예. 그렇죠. 깊숙하게 한 번에 넘어왔던 헤더! 골!
우와!
원더골! 아, 대단합니다. 2대1 했어요. 캄로쿨로프 선수의 앞서가는 골이 들어왔습니다. 타지키스탄!
이야, 정말 역사적인 순간이 오늘 경기에서 이제 두 번째 나옵니다.
예.
역사적인 첫 번째 득점, 그리고 역사적인 첫 번째 승리를 타지키스탄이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렇죠. 와, 엄청납니다.
네. 야, 지금 백헤더거든요.
네.
아, 이제 네, 뭐 우리들의 친구 승점 동률팀 간 승점은 없어졌습니다.
와, 예. 그렇죠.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타지키스탄과 레바논의 경기. 타지키스탄이 2대1 승리를 거두면서 16강으로 갑니다.
자신 빈 하마드 스타디움에서 새로운 역사가 쓰였습니다. A조 최약체로 꼽히던 타지키스탄이 레바논에 2대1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슈팅 17대 14로 비등비등한 경기를 펼친 두 팀, 레바논 선수 한 명이 퇴장당한 이후 경기 분위기는 급반전됐는데요. 타지키스탄의 우마르바에프가 팀의 아시안컵 사상 첫 골을 터뜨린 이후 캄로쿨로프가 추가 시간에 역전골까지 성공시키면서 아시안컵 데뷔 무대 16강 진출이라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김호성 해설위원은 타지키스탄의 역사적인 순간이라는 한 줄 평을 남겼습니다.
Это просто что-то невероятно. Я хочу поздравить всех наших болельщиков в Таджикистане и глава нашему президенту тоже хочу ему посвятить эту победу. И очень эмоционально тяжелая игра. Я очень рад, что помог своей команде. Ну, <clears throat> на протяжении, во время игры мы чувствовали, что мы лучше них, и верили, что сможем сделать камбэк, потому что мы понимали, что наши силы, что сможем победить сегодня.
A조 최종 순위 확인해보고 가겠습니다. 카타르가 조별리그 전승으로 1위에 올랐습니다. 돌풍의 팀 타지키스탄은 조 2위로 16강행을 확정지었습니다. 2무 1패 무득점인 중국은 현재 3위, 조 3위 6개 팀 중 상위 4팀만 16강에 진출할 수 있기 때문에 중국의 16강행 여부는 다른 조 최종전 결과를 기다려봐야 하지만요. 가능성이 희박하죠. 레바논은 조 4위로 16강 탈락이 확정되었습니다.
16강 대진 확인해 보겠습니다. A조 1위가 확정된 카타르는 C조, D조, E조의 3위 팀 중 한 팀과 16강에서 만나게 됩니다. E조에 속한 대한민국 조 1위로 16강에 오르면 D조 2위와 맞붙게 되는데요. 현재 D조 2위는 일본이죠. 일본이 승리하면서 D조 1위가 확정된 이라크는 B조, E조, F조 3위 팀 중 한 팀과 맞붙게 됩니다. 오늘 16강행이 확정된 A조 2위 타지키스탄은 C조 2위와 8강행을 놓고 싸우게 되고요. 대한민국이 E조 2위가 되면 F조 1위와 16강에서 만납니다. 현재 F조 1위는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대한민국 경기가 있는 날엔 현지 중계진의 하루가 무척이나 바쁩니다. 종일 중계 준비를 한 뒤 스타디움으로 이동해 킥오프 1시간 전엔 프리뷰쇼, 그리고 곧바로 경기 생중계를 하고 경기 후엔 선수들의 퇴근길 취재까지 눈코 뜰 새 없이 스케줄을 소화하는데요. 오늘은 그중에서도 경기 전 소식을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프리뷰쇼 제작 현장을 담아왔습니다. 아시안컵 역사상 국내 최초로 피치 위에서 진행되는 프리뷰쇼, 그 제작 현장을 만나보시죠.
네, 일단 듣고.
외식 표정이 이게 얘네는 이런 키 작은 애들이 이걸 뭐 하고 있나 지금.
키 작은 애들이요. 자, 화룡점정.
이게 지금은 조그맣지만 우승으로 가는 길에 점점점 이 트로피가 커질 겁니다, 저희가.
자, 대한민국의 조별리그 2차전 경기 요르단전을 이곳에서 생중계해드리겠습니다. 박주호 해설위원은 이곳 답사를 또 저희가 미리 했었잖아요.
네.
이 경기장을 보고 아주 동선이나 잔디, 또 관중석 시야, 중계석 시야 극찬을 했습니다.
제가 길치이긴 한데 길을 잘 못 찾는 상황인데도 길을 잘 찾았거든요.
그런가요? 예.
아주 만족합니다.
나은이랑 건우가 그렇게 투덜거린다고.
네, 저는 길치이기 때문에 아이들을 따라갑니다. 아이들이 더 기억을 잘하고 있고요.
예.
사실 전반전에 빠르게 득점을 하면서 두 골, 세 골 기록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자, 저희 뒤로 대한민국의 조현우 선수 그리고 송범근 골키퍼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국 팬들이 굉장히 환호를 또 해주고 있는데 박주호 해설위원 이런 느낌 아시죠?
네. 이런 느낌을 아주 잘 느끼고 있죠.
예,
골키퍼가 처음에 나갔을 때도 아주 환호를 받고 또 필드 플레이어가 들어올 때 이제 거의 전원이 필드 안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예,
그럴 때 함성이 더 커질 예정입니다.
그렇습니다. 요르단과의 경기를 마지막으로 치렀던 것이 2014년인데 10년 전의 일입니다. 슈틸리케 감독 시절에 요르단 암만 원정을 갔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박주호 해설위원이 선발 출전을 했습니다. 왼쪽 수비수로.
네, 그때 1대0 승리를 아주 선방을 아주 잘하고 경기를 아주 진행을 잘했던 제가 이제 선발 라인업에 나가서 후반에 나가기는 했지만 컨디션 관리 차원상 제가 경기를 1대0으로 잘 마무리했던 경기였습니다.
예. 아, 본인이 선방을 했다.
네, 네,
네.
예.
아니 너무 경기를 잘 치러냈다.
아.
네, 1대0 승리에 견인을 했다.
아.
네, 네. 뭐 둘이 형이 어시스트를 하고 교원이가 골을 넣기는 했지만 저도 반대쪽에서 맹활약을 했다.
예, 예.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를 아주 잘 막아야 되는 대한민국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박주호 해설위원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키 플레이어 누구로? 예, 예. 키 플레이어 <laughs> 김진수 선수 뽑으십니까?
네, 저는 황희찬 선수를 뽑고 싶지만 오늘 황희찬 선수가 뛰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은 조규성 선수로 뽑을 생각이고요.
황희찬 선수? 예, 예. 아쉽네요. 예. 저희는 이제 중계석으로 이동해서 여러분께 생생하게 이 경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오직 tvN 스포츠에서만 만날 수 있는 아시안컵 프리뷰쇼. 다가오는 목요일 말레이시아전 앞두고도 방송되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느덧 대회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시안컵 최대 관심사는 우승컵의 주인은 누가 될 것인가 일 텐데요. 그 힌트가 될 만한 TMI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시안컵 역대 우승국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1956년 홍콩에서 아시안컵의 역사가 시작됐습니다. 초대 챔피언은 대한민국이었죠. 1960년 2회 대회 대한민국에서 열렸습니다. 대한민국은 두 번째 우승이었고 그 이후로 아직 우승을 하지 못했습니다. 1964년에 개최국 이스라엘이 대회 첫 우승에 성공했고 당시 대한민국은 3위에 머물렀네요. 1968년 이란에서 열린 대회였는데요. 세 대회 연속 개최국이 우승했습니다. 첫 출전한 미얀마는 준우승을 했습니다. 1972년 대회에선 이란이 두 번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아쉽게 준우승을 했습니다. 1976년 다시 이란에서 열린 대회에서 이란이 대회 사상 첫 3연패를 달성했습니다. 1980년에 개최국 쿠웨이트가 첫 우승을 차지했고 대한민국은 두 번째 준우승을 거뒀습니다. 1984년엔 싱가포르에서 열린 대회였는데요. 새로운 중동의 강호 사우디아라비아가 등장을 알렸습니다. 1988년 사우디가 2연패에 성공했고 준우승은 또 대한민국이었네요. 1992년 일본이 처음 개최했는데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다음 대회에선 사우디가 세 번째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4위까지 모두 중동 국가들이었습니다. 2000년 레바논 대회에서 일본이 두 번째 우승을 거뒀고요. 중국에서 처음 열린 2004년 대회에서도 일본이 우승했습니다. 2007년엔 동남아 4개국이 공동 개최했는데요. 이라크가 첫 우승컵을 가져갔네요. 2011년 카타르 대회에서 일본이 사상 첫 네 번째 우승을 차지했고 다음 대회에서는 개최국 호주가 대한민국과 결승 접전 끝에 우승했습니다. 직전 대회에선 이번 대회 개최국인 카타르가 우승하면서 일본의 다섯 번째 우승을 저지했네요. 자, 19번째 우승컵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어제 A조 두 경기가 같은 시간에 진행되면서 정말 긴장감 넘치는 경기가 펼쳐졌죠. 두 경기장에서 희비가 엇갈린 모습도 관전 포인트였는데요. 오늘은 이번 대회 처음으로 하루에 4경기가 열리는 날입니다. B조와 C조의 조별리그 최종전 대진 함께 확인해 보시죠. 먼저 호주와 우즈베키스탄의 경기 저녁 8시 30분에 생중계됩니다. 호주가 16강 진출을 확정했지만 조 1위는 이 경기 결과로 결정될 텐데요. 승부 예측 보겠습니다. 김환 위원을 제외하고 3명의 해설진은 모두 무승부를 예상했네요. 왠지 치열한 경기가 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같은 시간 펼쳐지는 시리아와 인도의 경기는 새벽 2시 녹화 중계됩니다. 16강 진출을 위한 마지막 관문이기 때문에 누구도 양보할 수 없는 한 판이 펼쳐질 것입니다. 네, 이번에는 박주호 위원 제외 3명 해설진이 시리아 승리를 예상했습니다. 밤 12시엔 C조 이란과 아랍에미리트 경기가 생중계됩니다. 여기도 1위 결정전이 펼쳐지는데요. 이 경기에서 져서 2위로 16강에 가게 되면 상대는 돌풍의 팀 타지키스탄입니다. 김호성 위원은 아랍에미리트 손을 들었지만 이란 승이 우세해 보이네요. 홍콩과 팔레스타인 경기는 새벽 4시 녹화 중계로 보내드립니다. 대회 사상 첫 승이 고픈 팔레스타인, 이 경기에서 과연 기적을 쓸 수 있을까요? 해설위원 예측도 팽팽합니다. 결과는 과연 어떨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상으로 국가대표팀에서 김승규 선수가 하차한 이후 김준홍 선수가 조현우, 송범근 선수의 연습 파트너로 팀에 합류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김준홍 선수의 합류가 대한민국 팀의 새로운 활력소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 오늘의 아시안컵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But I promise that everybody's the same. I'll show you love even if all you see is evil. And I will never change. Oh, oh, how are you feeling, baby? 'Cause if you're down, I wanna make you feel alright. Make you feel alright. Oh, oh, everything's perfect lately. Guess the universe is always on our side. Always on us. Don't forget you're not alone. 'Cause I'll always be there when you need me most. When you need me most. You can lose trust in a million people, but I promise that everybody's the same. I'll show you love even if all you see is evil. And I will never change, change, change.